안녕하세요. 오늘은 힐스테이트 용인마크밸리 임의공급 오 차 무순위 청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청약 일정 알아보겠습니다. 청약 접수는 일월 이십일일 수요일부터 이십칠일 화요일까지 진행이 되겠습니다. 당첨자 발표일은 일월 삼십일 금요일에 있습니다. 청약은 청약홈에서 공구시부터 십칠 시 삼십 분까지 진행하시면 되겠습니다. 모집 공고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입주자 모집 공고일은 일월 십구일자 월요일자로 청약 자격조건 판단 기준이 되겠습니다. 최초 모집 공고일은 이십오 년도 사월 사일에 있었습니다. 청약통장은 가입 여부와 무관하게 신청이 가능하겠으며 당첨자 선정은 무작위 추첨한 방법으로 공급이 되겠습니다. 단지 주요 정보를 보면 전매 제한 없으며 거주 의무기간도 없습니다. 분양가 상한제가 미적용된 단지가 되겠습니다. 입주 예정 시기를 보면 이십칠 년도 십이월로 예정이 돼 있습니다. 신청 지역 및 대상은 국내에 거주하는 만 십구 세 이상인 분 또는 세대주인 미성년자가 대상이 되겠습니다. 근본 공급되는 주택을 보면 경쟁이 발생하지 않는 미분양 세대를 공급하는 것으로서 계약을 체결하고 분양권을 소유하더라도 향후 청약 시 주택을 소유하지 않은 것으로 간주가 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공급 규모 및 분양가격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위치를 보면 용인시 처인구 남사읍 아곡리 칠백오 번지며 규모는 지하 이 층, 지상 최고 이십칠 층으로 총 일곱 개 동 육백육십 세대 중에서 잔여 물량 열 세대가 나왔습니다. 타입을 보면 백구 에이 타입이 일곱 세대, 백구 비 타입이 세 세대가 나왔습니다. 분양금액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백구 에이 타입 오 층에서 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칠억 삼천칠백구십, 발코니 확장비 사천삼백, 총 분양가 칠억 팔천구십만 원. 백구 비 타입 오 층에서 십구 층을 보면 분양가 칠억 이천칠백십만 원, 발코니 확장비 사천이백오십, 총 분양가 칠억 육천구백육십에 나왔습니다. 계약 시 오 퍼센트 납부하시고 중도금 육십 퍼센트, 잔금 삼십오 퍼센트로 배정이 돼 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베테랑부동산티비였습니다.